아, 아. 이렇게 먼저 해주는 거 보고 하니까 되게 재밌는 거 알아요? 또 뭐 원하시는 거 있어요? 대신에 말로 말고 먼저 해줘야 돼요. 와, 자, 너무 많아. 또 저, <laughs> 저 운동 시작했어요. 얼마 된지 알아요?
하루.
어제 밤에 시작했어요. 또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저는 옛날부터 게을러가지고 그 뭔가 일을 안 벌려놓으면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나 뭐 할 거다 그 막 주변 사람들한테 막 말하고 다녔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 뭐 에? 아, 맨손 운동이죠. 예. 근데 그거 그 되게 힘들어요. 그 매트랑 이거 뭐냐 팔, 팔자 같이 생긴 이런 밴드 같은 거 있고 아령 있고 그거면 웬만한 거 다 되는. 저 옛날에 피티 받을 때도 그걸 그, 거의 그 정도로 다 됐었거든요. 왜냐면 저는 무거운 무게를 안 쳐도 되고 그리고 막 치면 좀 안 좋아가지고 무거운 무게 말고 그냥 그걸로 꾸준히 해보려고 일단 마음은 먹었어요. 예.
와.
또 귀찮으면 안 할게요.
네.
<laughs> 미안해요.
괜찮아요.